Lee Hye jin-i-us 선생님입니다. 그간 우리는 쌓기나무 또 공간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실제적으로 나무 그를 두어서 쌓는 거를 많이 해서 또 오랜 시간 잘 했거든요. 그거는 선생님이 여러분과 직접적으로 다 구체물 조작으로 해보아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지는 않았었고요. 이제 4단원입니다. 비례식과 비례 배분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드디어 이제 비에서 기호 앞에 있는 걸 우리가 전항, 앞전자를 쓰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그 기호 다음에 있는 것을 후항, 뒤후자를 써서 후항이라고 하는 것까지 알게 되었죠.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다는 우리가 비의 성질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이 성질을 통해서 굉장히 우리가 많은 것들을 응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외워두셔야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비의 전항과 후항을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그 비율이 같다는 비의 성질 1, 비의 성질 2 우리 배웠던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거를 해보았는데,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거 정말 간단했죠. 예를 들어서 이거죠. 1.4를 1.4대 물과 폐식용유 6.3이 있다면 이렇게 소수로 나타냈으니까 우리가 잘 비교하기가 사실은 좋지 편하지가 않아서 익숙한 자연수로 나타내 볼게요. 곱하기 10 곱하기 10을 해주면 소수점이 이동하고 이동해서 14 대 63. 아, 이 정도 차이구나. 그 물이 14가 있을 때 폐식용유 63 정도구나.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구나 알 수 있었고요. 이 정도는 선생님 그래도 조금 비교가 가능하잖아요. 1.4나 6.3이나 6이 더 큰 거 알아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0.8 대 5분의 1. 도대체 누가 얼마나 크고 작은지를 우리가 가늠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 양의 비교가 어려워요. 자, 그럴 때 한번 후항을 소수로 나누어 보래요. 자, 소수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5분의 1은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공평하게 2를 곱해주면 10분의 2가 되죠. 즉 0.2가 돼요. 그러면 이 문제는 0.8 대 0.2가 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0.8과 0.2는 소수니까 서로 비교하기가 좋지 않아서 곱하기 10을 해줄게요. 자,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똑같은 수를 곱하여도 b는 같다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8 대 2가 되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b의 전항과 후항에 똑같은 숫자 2로 나누어 줄게요. 그러면 4 대 1이 되네요. 0.8 대 0.2나 8대 2나 4대 1은 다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지혜 친구가 나왔죠. 선생님 아주 많은 지혜 친구들이 있다고 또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번엔 전항을 분수로 바꿔보래요. 0.8은 분수로 나타내주면 자, 10분의 8이죠. 그죠? 그러면 이 10분의 8은 10분의 8 대 10분의 8로 고치시고 5분의 1인데요. 분모에 분모랍니다. 쏘리. 자, <laughs> B에서 전항과 후항에 똑같은 수를 곱하여도 0이 아닌 똑같은 수를 곱하여도 B는 같다고 했으니까 이 10과 5의 최소 공배수인 10을 곱할게요. 여기에도 10을 곱하시고 여기에도 똑같이 10을 곱해주시면 약분 약분 1, 1 되고 8대 약분 하면 2 하면 8대 2가 되고 8대 2는 또 똑같은 수로 나눠줍시다. 나누기 2 나누기 2 해주시면 4대 1. 결국 10분의 8 대 5분의 1은 8대 2고 4대 1은 같다. 너무 신기해요, 선생님. 네, 후항을 소수로 바꾸든 전후를 분수로 바꾸든 이렇게든 이렇게 요리조리 해도 결국 답은 같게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비의 성질입니다. 비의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똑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고요. 또 전항과 후항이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